오늘은 어디냐? 코지마라는 곳에 가서 지금 왜 각도가 이렇게 찍냐고요? 나장데스. 지금 베이비카에다가 카메라 설치해놓고 걸어가면서 찍고 있어요. 오늘 코지마라고 이런저런 전자기기 파는 데 가서 애기라고 하면 우리 저희 세탁기 건조기까지 되는 걸 한번 보려고요. 좀高いけどね。
いくらぐらいするのか。
ちょっと電気代はいくらぐらいで来るかちょっと見てみます。その前に赤ちゃん寝ますので、私たちの自由の時間、コーヒー飲みます。 <laughs> 호지차 라떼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한번 먹어볼게요. 나짱 코지마 그리고 비크카메라 가자 가자.
なんでこんな高いの？
<laughs>
なぜ？
왜 이렇게 비싸냐 그러네요 이거.
昨日よりちっちゃいよね。
26만원. 大体一緒じゃない？ 그거. 와, 이거 사고 싶네요. 요구르트 메이커. 제가 요구르트를 좋아해서 이거는 맛있는 요구르트도 만들 수 있대. 와, 이거 사고 싶다. 이거 5만원? 싼 건가요? 아, 大体 200만, 300만원 선? 이게 제일 싸네요. 170. 이런 걸 사고 싶지만 240, 250 정도. 너무 비싸. 왜 세탁기가 이렇게 비쌌나? 여러분 뭐 세탁기 보고 보신 것처럼, 아 근데 너무 비싸네. 나 그렇게 비쌀 줄 몰랐는데 뭐 20만 원 그랬어?
なんか、途中から感覚狂ってきて、18万で安いとか言い出して。
<laughs> そう。最初30万やつ見て、次17万、20万見たら、おい、安いねって思っちゃうから、いや、ちょっと、でもね、次、次、次行こうか。
<laughs> うん。安いじゃん。あ、
ちょっと、なんとか、まあでも子供のために乾燥できるものを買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皆さんは赤ちゃんいる家族たちはみんなどうやって使いますか？ <laughs> リプライで、あ、リプライじゃない、コメントでちょっとお願いします。
韓国でも乾燥機あるの、多いの？メジャーなの？
うん、また友達の家は結構ドラムで乾燥機ついてあるよ。そうだと思う。
羨ましい。
羨ましいね。私たちは乾燥機ないから。 <laughs> 毎日干してます。今から、ミスタードーナツ行きます。なーちゃんが好きなのでミスタードーナツ。
そう、今なんかピエール・エルメとコラボしてて、フランスのすごい有名なパティシエ、マカロンとか有名なやつとミスドがコラボしてて、美味しそうだ。
PLM なんね？あー、シェフみたいな。あー、その特別な、
あるかな？でももう売り切れてんじゃない？
まあ、そっか。じゃあ、ちょっと見てみます。
もう一個食べる？
여러분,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콜라보를 했대요. 그래서 이게 지금 판다는데 한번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人気ないやつだけど、これ。
우와, 위에 저기 보시면 다 없어요. 이거 하나 있는데?なんかあるんじゃん、一つそれ。
でも私、チョコのやつ食べたいの。
これこれ。
この右上のやつ。
右上のやつ。あ、これこれ。
うん、それかまあこの辺とか。
あ、これおしゃれ。あー。ないんだよね、やっぱり。
ないね。やっぱ朝来ないとダメ。サティーヌファッション一つと、二つ買ってくれんの？
あ、でも、あ、見て、やって。これですね。
ほんでストロベリー一つください。
焼き団子買いました。
買いました。
<laughs> 와, 제가 좋아하는 거 야키탄고. 와, 완전 맛있어.
美味しい。
어?
美味しい。
おいしい？
焼きたて。
<laughs> 半分だからもう一個食べてもいいよ。
うん。
おお。なっちゃんもそれ好きだよね。
うん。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나짱이 애 때문에 좀 바빠서 제가 대신 먹어버리겠습니다. <laughs> 원래 나짱이 먹고 싶다고 했는데 어떡해. 빨리 영상 찍고 자야 되는데 안 그래요? 그래서 제가 먹고 그냥 자려고요. 안을 보시면 피카츄랑 같이 뭐 하나 봐요. 피카츄가 막 여기저기 그려져 있어. 오, 이 뭐냐? 티슈도 피카츄가 그려져 있어. 피카츄.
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잘 보이려나? 짜잔. 이게 다 크림이랑 치즈랑 섞여 있는 거죠. 한번 찢어볼게요. 호효효효효. 다른 것도 먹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으니까 일단 요거만 한번. 비닐이 두 개나 있네. 으, 아까워. 아, 이게 뭐였지? Passion fruits. 거기에다가 이렇게 치즈랑, 이게 노란색이 뭔지 모르겠네. 먹어볼게요. 되게 달아. 아, 근데 진짜 맛있네요. 무슨 맛이라 그래야 되지? 하얀색 치즈 크림이랑 약간 이게 유자 같아요, 유자. 혹시 일본에 오시는 분들은 지금밖에 찬스가 없으니까 꼭 미스도에 가셔서 이것도 먹어보고 다른 초콜릿 이런 것도 빨리 아침에 사서 겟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늦은 저녁 모두들 즐거운 저녁 되시고 오늘은 안녕히 계세요.